오늘은 아산 신정호를 지나 순천향대 방면에 위치한 넓고 활용도 높은 건축 가능한 전원주택 부지로도 좋고요. 아울러 다양한 용도의 텃밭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비도시 지역 중에서도 건축이 가능한 가장 매력적인 토지 유형인데요. 이곳에서 여러분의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카페, 소형 농원까지 다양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심지 접근성 십오 분 내외로 가까운 곳, 자연 친화적인 곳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기 좋은 곳, 깨끗한 곳입니다. 오늘 매물의 활용 가치와 투자 매력 끝까지 보시면 왜 알짜인지 아실 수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매력이 숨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입지 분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위치는 아산 신정호를 지나 순천향대 방면입니다. 아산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전원생활이 가능한 최적의 입지를 갖추고 있는데요. 토지 면적은 총 오백이십오 평, 지목은 전입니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 평당 팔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여기가 좋은 이유 첫 번째는 계획관리지역이라는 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비도시 지역 중에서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주택, 펜션, 창고, 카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넓은 면적입니다. 오백 평이 넘는 규모 덕분에 주택과 함께 텃밭, 정원, 주차장, 부대시설까지 충분히 조성 가능한 면적이고요. 세 번째는 쾌적한 자연환경과 접근성입니다. 신정호, 순천향대학교, 아산 시내까지 차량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하시고 주말이면 드라이브와 휴식이 모두 가능한 환경입니다. 여러분이 이 토지를 선택하면 아침에는 새소리를 들으며 정원에서 차를 마시고요. 점심에는 텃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를 수확하시고 저녁에는 가족과 함께 바비큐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도 매우 매력적인데요. 아산은 앞으로도 생활 인프라가 계속 확충되고 신정호와 순천향대 일대는 꾸준히 수요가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향후 지가 상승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오백이십오 평 계획관리지역 토지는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카페, 농원, 텃밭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실현할 수 있는 만능 토지입니다. 제 개인적인 종합 투자 의견을 드리자면 현재 평당 팔십만 원이라는 가격대는 입지와 활용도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합리적이며 계획관리지역이라는 장점과 넓은 면적을 감안하신다면 향후 개발 가능성과 지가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쾌적한 생활 환경을, 투자 목적이라면 안정적인 토지자산 가치를 동시에 누릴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중요 포인트 잘 체크해 보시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시면 세부 내역 보실 수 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추가로 매물 촬영 및 유튜브 등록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